아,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최대값 찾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뭐 최대값 찾기 문제 자체는 뭐 어려울 게 없죠. 음, 뭐 주어진 숫자 n개 중 가장 큰 숫자를 찾는 알고리즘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게 이제 최대값 찾기인 거죠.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여기 보듯이 십칠, 구십이, 십팔, 삼십삼, 오십팔, 칠, 삼십삼, 사십이 이렇게 <clears throat> 여덟 개의 숫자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최대값을 찾으면 당연히 어, 금방 구십이 가장 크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어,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음, 해결할 수 있을 건지, <clears throat> 그러기, 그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 실제로 구현도 해보고, 어, 그 다음에 또 그것의 시간 복잡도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그 전에 이제 이런 숫자 여러 개를 파이썬과 같은 문법 언어로 다룰 때 이제 가장 흔히 사용하는 자료 구조가 이제 리스트죠. 어, 그래서 여기서 리스트에 대해서 약간 살펴보고, 혹시 이제 파이썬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 않은 어, 사람들을 위해서 어, 리스트를 상, 잠깐만 살펴보도록 하죠. 리스트는 뭐 음, 아는 사람 뭐 간단하겠지만 이렇게 뭐 별게 아니겠지만 <clears throat> 대괄호를 써가지고 이렇게 숫자 리스트를 어, 쉼표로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 어, 만들죠. 그래서 A라고 하는 변수가 이제 오칠구라고 하는 숫자의 리스트를 음, 이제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인덱스, 인덱스를 사용해가지고 indexing해서 이제 어, 특정한 리스트에 있는 어, 원소 값을 우리가 이제 얻어볼 수 있죠. 보면 여기가 영, 일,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인덱스가 주어지죠. 항상 영부터 시작한다는 거 <clears throat> 놔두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끝에서부터, 예, 끝에서부터 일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죠. 앞에서부터 시작할 때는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영, 일, 이고, 끝에서부터 시작할 때는 마이너스 일부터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결국은 이제 같은 것을 가리키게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나 또 영이나 같아지는 거죠. 이렇게 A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부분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앞에서부터는 할 때는 영부터 시작한다. 뒤에서부터 할 때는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두는 이유는 이렇게 숫자가 세 개면 금방 우리가 셀 수 있으니까 끝에 있는 걸 A에 삼 이렇게, 아, 영 붙으니까 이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 개수가 많아지면이 그 셀 수가 힘들다. 그러면 L, len이라고 하는 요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원소 개수를 센 다음에 이제 그것보다 하나 작은 걸로 하면 끝에 값을 우리가 가리킬 수 있죠. 음, 그렇지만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그 크기에 상관없이 무조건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그 끝에 있는 원소 값을 바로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편하게 마이너스 인덱스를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죠. <clears throat> 뭐 이제 그런 이야기이고, 예, 예, 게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어, len만 다시 이야기하자면 len이라고 하는 것은 길이 length의 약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리스트의 원소의 개수를 이렇게 len하고 a 이렇게 쓰면 음, 삼, 세 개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료 개수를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뭐 똑같이 써져 있는데 여덟 개의 원소에 대해서 십칠을 가리키는 것은 영하고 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얘는 영부터 쭉 올라가는 거고 마이너스 일부터 뒤로 마이너스 팔까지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리스트에 있는 값 하나를 우리가 가리킬 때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어, 리스트 indexing을 할 수 있어요. 어, 방금 했던 것처럼 이제 뭐 len이라고 하는 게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appendix, 이제 리스트에 있는 주요한 몇 가지 함수를 우리가 아, 한번 살펴보자 하면 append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A가 이제 리스트가 있으면 여기다가 원소 값을 주게 되면 요걸 여기다 추가합니다. 리스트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일, 이, 삼, 사, 사, 사까지 이제 <clears throat> 원소가 추가된 형태의 리스트가 새로 생성되는 거죠. 아, 생성이 아니라 A에다 이제 그걸 추가하는 거죠. 추가하는 것 중에 이제 insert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append는 무조건 제일 뒤에다가 이제 추가하는 것에 비해서 insert는 아, 인덱스로 지정을 해줘. 어디 위치에다 집어넣을 건지, x를 어디에 넣을 건지. 그래서 예를 들면 insert <clears throat> a insert 영오 하면 이제 앞 영 번째니까 여기겠죠, 여기. 여기 지금 일자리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나머지들은 어떻게 될 거냐? 어, 그걸 뒤로 밀어줍니다. 나머지 세 개를 음, 한 칸씩 오른쪽으로. 아, 좀 다 인덱스가 일씩 증가한 거죠. <clears throat> 일은 원래 영이었고 이는 일이었고 삼은 이였는데 오가 영이 영 번째에 들어가게 됨으로써 <clears throat> 나머지 애들이 이제 인덱스가 하나씩 증가하고 아무튼 요거 세 개는 오른쪽으로 이제 어, 올, 옮겨가게 됐죠. 마찬가지로 이제 그 자리 위치에 집어넣게 되면은 어, 원래 그 자리에 있는 것부터 오른쪽에 있는 애들이 다 한 칸씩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빈 자리에다가 아, 새로운 여기 있는 원소가 오 이것을 이제 집어넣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반대로 이제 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빼는 거예요. 팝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인덱스를 지정해주면 그 인덱스에 있는 값을 이제 뺍니다. 근데 만약에 인덱스를 안 주면 제일 뒤에 있는 값을 빼요. 음. <clears throat> 팝은 음. 여기 있는 것처럼 a.pop 했잖아요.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인덱스를 지정해주면 제일 뒤에 있는 거. 아, 제일 뒤에 있는 거. 요 놈을 이제 출력하게 되고 나머지 A는 이제 일과 이만 갖는 요 형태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특별하게 <clears throat> 팝에다가 인덱스를 지정해주면 예를 들면 일이다. 그럼 여기 있는 이짜리 지금 인덱스가 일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 놈을 출력하고 어, 나머지 요 놈만 빼고 이제 나머지 걸로 일과 삼이 남는 리스트가 이제 되는 거죠. <clears throat> 클리어하게 되면 어, 전체 리스트를 빈 리스트, 공백 리스트로 만들어 버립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x in a 이렇게 해서 리스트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원소하고 in이라고 하는 연산자가 있어요. 그래서 a에 이가 있냐 물어보는 거예요. 결과는 true 아니면 false인 boolean 값을 이제 리턴해 주는데 <clears throat> 이가 지금 a라고 하는 리스트에 있죠. 어, 인, 값이 인덱스가 아니고 값이에요. 실제 여기 있는 원소 값 있으니까 true가 되고 오는 없죠. 오가 없으니까 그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아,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이제 false가 되고 오, 오를 오가 없는데 있는지 물어보게 되면 not in도 있어요. not in도 이게 반대죠. 오가 A에 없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없냐고. 없으니까 true가 되죠. 아, 그래서 not in과 in은 반대의 boolean 값 true 아니면 false를 이제 갖도록 되겠죠. 음. 그러면 실제로 이제 알고리즘을 생각해 봅시다. 최대값을 찾는 알고리즘을. <clears throat> 뭐 이제 우리 흔히 이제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어 이렇게 얼른 한눈에 보고 이제 구십이가 크다라고 이제 우리는 바로 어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지만 어쩌면 우리 뇌에서는 <clears throat> 어 뭐 상호 비교가 있었겠죠, 숫자들 간에. 근데 우리는 그걸 음, 빨리 병렬적으로 해버리니까 금방 이렇게 여기 가장 큰지 예, 알 수 있지만 <clears throat> 훈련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지만 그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하나씩 예, 절차 과정들을 조각내서 보자 그러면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두 개를 먼저 십칠을 가지고 어, 요거하고 이제 그 다음에 있는 비교해 보는 거죠. 예. 아, 요 놈이 더 크네. 그러면 요 놈을 마음속에 품고 있어요. 예. 여기 가장 지금 현재 가장 크다. 구십이가. 그 다음에 이놈 가지고 또 이제 요거하고 비교해보고, 예. <clears throat> 여전히 크니까 그대로. 요놈하고도 비교해봐도 어, 여전히 더 크고, 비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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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 다 구십이하고 비교해보고 나머지까지 오른쪽에 있는 걸 다 비교를 해봐도 구십이가 가장 크니까 아, 얘가 이제 가장 크구나 <clears throat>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려서 구십이가 가장 최대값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어, 생각했을 수 있죠. 아마 그랬을 겁니다. 잘 모르지만 우리, 어, 우리 이런 식으로 이제 차곡차곡 절차를 나눠 가지고 생각하지 않지만 음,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방금 했던 것처럼 좀 자세히 써놓은 것에 불과해요. 십칠을 처음에는 최대값으로 일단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그 다음 걸 비교하고, 예. 그래서 구십이가 더 크면 아, 이번에는 구십이가 최대값이다라고 따로 기억을 또 해놓죠. 그 다음에 이놈하고 비교하고, 그 다음, 그 다음 하나씩 쭉쭉 비교해 가지고도 <clears throat> 예, 그때마다 이제 새로운 이제 최대값이 지금까지 예, 가장 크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값이 나오면 그걸로 이제 최대값을 갱신하고, 예, 계속해서 뒤쪽으로 이제 그것들을 비교해 나가면 그래서 제, 최, 최종적으로 이제 예, 가장 크게 숫자로 남아 있는 게 이제 전체 리스트에서 최대값이 되겠죠. 예. <clears throat> 그걸 이제 아, 파이썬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보자. find max하고 a가 이제 리스트겠죠. 어, 일단 길이를 find 원소값들을 개수가 몇 개인지 그래야 이제 for문에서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초기에 이제 먼저 for문에 들어가기 전에 max 브이가 <clears throat> max 브이라고 하는 애가 이제 최대값을 어, 중간에 계속 가지고 있을 텐데 최종적으로 여기가 이제 최대값이 남겠죠. 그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게 가장 리스트에 있는 첫 번째 것을 일단 최대값으로 기억해 놓는 겁니다. 일단 이게 최대값이다. 아, 이렇게 하고 이제 비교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for문을 통해서 range를 하는데 어, 일 번부터 시작하죠. 영 번부터 시작하지 않고 이미 영 번은 max 브이에다가 최대값이라고 <clears throat> 상정해 놨으니까 실제로는 그 다음번 A부터 이제 비교를 할 거예요. 그리고 최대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겠죠. 여기 이제 n range에서 n 파이썬에서 자꾸 이야기하는, 여러 번 이야기 자주 언급하는 거니까 이 부분 뭐 알고 있으리라 생각하고 끝보다 하나 작은 것까지. 그래서 하여튼 일 번하고 이제 비교를 해서 i 값이 그 값을 일 번부터 차례로 가지면서 에이아이가 이제 새로운 음, 현재 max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에 에, 그것들을 갱신해 가면서 i 값을 요거 이제 max 현재 max 브이하고 비교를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에이아이가 더 크게 됐다. 현재 max 브이보다. 그럴 때만 이제 max A, V를 그때의 AI 값으로 갱신해 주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어, i가 처음에 처음에 이제 i는 일이겠죠. 어, 일인데 아까 보면은 뭐 구십구에서 몇이었죠? 어, 구십이 더 컸으니까 그 경우는 요거 이제 구십이가 되고 어, 초기 값이 십칠이 여기가 십칠이 됐겠죠. 더 크니까 그 경우는 이제 max 브이가 구십이가 십칠이 아니라 구십이가 들어가게 돼요. 예. 그리고 나서는 이제 max 브이가 구십이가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 i가 이, 삼, 사 이렇게 증가해 가더라도 계속해서 max 브이가 더 크니까 여기가 계속 if문이 false가 돼서 이게 갱신되는 건 없을 거예요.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리스트 예제에서는. 예. 어쨌든 <clears throat> 어, 요렇게 요 현재의 max 값하고 새로운 그 뒤쪽에 있는 AI 값하고 비교를 통해서 이 새로운 에이아이가 그, 음, 비교되는 음, 그 원소가 더 크게 되면 그놈으로 이제 갱신해 주면 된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놔두면 되고, 예. 그러니까 false가 되면 그냥 놔두는 거죠. 어, 그 다음 i만 하나 증가시켜 가지고 그 다음 원소를 가지고 또 비교하는 이런 최종적으로 이제 for문을 다 끝났다는 것은 <clears throat> 전체 리스트에 있는 숫자들을 다 비교해 가지고 max 브이가 가장 큰 값이 이제 살아남겠죠. 그래서 그놈을 리턴해 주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최대값을 어, 구할 수 있죠. 예. <clears throat> 어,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v 해가지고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find max v에 여기에다 이 리스트를 연결해 주게 되면 어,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구십이가 max v에 살아남아서 어, 그걸 리턴해 주니까 그놈을 프린트 하게 되는 거죠. 예. <clears throat> 그러면 계산 복잡도, 어, 시간 복잡도를 한번 계산해 보자. 최대값을 구하는데 어, 시간 복잡도가 어떻게 될 건지 우리가 Big O notation으로 예, 한번 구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죠. 예. 생각해보면 여기서 가장 이제 우리가 Big O notation은 연산의 개수라 했어요. 예. 그게 곱하기든 나누기든 뭐 사칙, 사칙 연산이든 아니면 뭐 비교 연산이든 뭐 대입 연산이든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우리가 음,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다루는 여러 가지 연산들이 있는데 그 연산의 개수를 어, 그 입력값의 크기에 어떤 식으로 어, 비례해 가는지 예, 그걸 구하는 게 계산 복잡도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가장 음, 의미가 있는 부분은 이 for문이에요. for문이. 예, for문에서 반복되잖아요. 어, 그래서 요게 이제 계산이 <clears throat> 많이 되죠. 일단 어, 일부터 n까지인데 i에가 이제 일 값이 할당되고 그다음 이가 할당되고 삼이 사, 오, 육, 칠. 우리가 여기 리스트가 몇 개였죠? 음, 여덟 개야. 여덟 개 있으면 총 일곱 개가 i에 할당이 되겠죠. 예, 물론 위에 이제 첫 번째 영에 영에 있는 값을 할당해 주는 것도 뭐 다 셀 수 있지만 그런 상수계에 해당하는 것들은 다 big O notation 의미가 없기 때문에 버려버리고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n의 n 값에 의해 가지고 어, 좌우가 가장 크게 되는 어, 그것은 i에 지금 하나씩 아, 대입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if문에서 예, 비교해 비교 연산이 있죠. 비교 연산도 여기 i에 대입되는 것도 엔 마이너스 일 번 될 거고 여기 비교된 것도 그 개수만큼 또 비교가 되겠죠. 예. 아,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true가 돼가지고 예, 새로운 ai 값이 현재의 max 값보다 커서 새로 할당해 주는 게 있어요. max v를 아, 에이아이를 이제 새로 갱신해 주는 그게 실행되는 할당 연산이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 봐야 그것도 <clears throat> 최대 갱신의 횟수가 엔 마이너스 일 번일 거라고. 예, 그러겠죠. 이것도. 예, 예. 만약에 어, 어떤 경우가 그러겠어요? 어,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어, 정렬이 돼 있으면 그러면 한 번 할 때마다 새로운 값이 예, 커지잖아요. 갱신이 계속 일어나야 된다고. 이런 경우가 이제 최악의 경우라 그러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더라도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의 연산이 되죠. 음, 그러면 뭐 이걸 이제 더하면 되겠죠. 어, 더하기, 아, 또 더하기. 아, 그래서 이거 할당할 때, 이거 비교할 때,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어, 할- 다시 할당할 때, 이거 true여가지고 아무튼 최악의 최악의 경우를 상정해가지고 어, 하더라도 이런 식의 예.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되죠. 어, 요걸 이제 위에 뭐 다른 뭐 return 이런 연산들은 다 일이잖아, 일. 그런 것들은 상수는 플러스 뭐 이게 알파로 해당할 건데 뭐 이런 것들은 big O notation으로 이제 이걸 이렇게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아, 뭐 여기 계수 떼버리고, 예. 여기 상수는 없애버리고, 예. 결국 요것만 남죠. 요것도 뭐 다시 풀었으면 요것도 마이너스 일도 삼 곱해주지만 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했잖아요. 뭐 플러스 알파가 있다 하더라도 아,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big O notation을 표기하게 되면 아, 이렇게 그럼 요 얘들은 다 상수니까 없애버리고 예. 오직 남는 건 요 n만. 그래서 결국은 big O notation을 표기하면 이게 big O n이다. 아, 이런 식으로 예. 음, <clears throat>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이 계산 복잡도는 아, big O n으로 표기하고 우리가 이걸로 어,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아, 이 최대 값 구하는 음, 문제에 우리가 방금 했던 그 알고리즘은 에, n에 선형적으로 비례하는구나. n이 커지면 그 n의 개수의 만큼, 음, 개수 배만큼의 어떤 연산이 이루어진다 이거죠. 실제로 그 n의 크기가 있고 뭐가 이제 이런 것이 있겠죠. 여기 삼 곱해지는 것 때문에 앞에 상수가 뭐 곱해져서 뭐 어떤 아, 알파만큼의 곱이 있을지라도 어쨌든 이 n에 비례해서 어, 증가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n이 증가하면 n이 증가하면 시간이 드는 게 연산이 계속 이런 식으로 선형으로 비례해 가죠. 물론 앞에 곱해진 이런 상수가 크다 그러면 이게 가팔라지긴 하지만 <clears throat> 기울기가 n의 크기에 따라서 실제 이제 피, 그 연산 횟수라 그러면 어쨌든 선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음, 뭐 또 뒤에 뭐 플러스 베타 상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 절편만점이 이렇게 되겠죠. 음. <clears throat> 어쨌든 중요한 건 이런 선형으로 n에 비례해서 시간 복잡도가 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clears throat> 음, 이번엔 약간 이제 요걸 변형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형태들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음, 프로그램을 좀 복잡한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이런 유형의 예, 문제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이런 문제들은 다 뭐 max니 min니 예, argmax니 이런 함수들이 다 있어요, 파이썬에. 그래서 뭐 이런 문제를 이런 식으로 함수로 이렇게 만들 필요는 사실 없는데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이런 함수들이 다 있어. 아, 다 있기 때문에 에, 사용하면 되는데, 그렇지만 우리가 어, 그런 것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예, 그런 것들에 대한 훈련이 우리가 필요하죠. 음, 그래야 나중에 이제 더 크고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때 이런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들을 이, 결국은 그 위에 이제 그런 복잡한 것들도 이런 것들을 블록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것 때문에 이런 게 왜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좀 이런 단순한 문제들로부터도 그것들을 해결하는 컴퓨터로 어떻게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지 음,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해 봐야 되고, 참 중요한 것은 가장 이렇게 절차적으로 문제를 아주 어, slicing해서 아주 연산 단위에서 해결할 수 있는 음, 그런 수준까지 여러분들이 항상 어, 생각하는 그런 음, 음, 훈련이 필요해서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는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아까 앞에는 이제 절대값, 아니, 그 큰, 큰 값을 찾는 거에서 여기서는 위치 번호, 위치 번호를 이제 찾는 거죠. 어. 그래서 보면 이제 요 값 자체가 아니고 거기 인덱스를 이제 찾는 인덱스를. 아까하고 똑같은 예제라 그러면 여기서는 요, 요 일이 되겠죠. 일이 리턴 해주는 값이 구십이가 아니고, 음, 요렇게 찾는 알고리즘을 어떻게 개발할 거냐.
그렇죠. 예. 뭐 생각해보면 뭐 어려울 건 없죠. 음, 보면 이제 <clears throat> 약간만 그 대상이 대상을 뭘로 해줄 거냐만 음, 차이를 두면 됩니다. 똑같아요. A라고 리스트를 대상으로 개수를 세놓고 어, range에서 여기 for문에서 쓸 수 있도록, 그다음에 여기 이제 다음 변수만 이제 어, 인덱스를 사용하는 거야. 첫 번째, 아는 첫 번째 값을 줬었는데 이번에는 영 번이겠죠. 영 번이 지금 가장 크다라고 첫 번째 이제 가정하는 거야. 일 번의 위치에 있는 애가 가장 클 거다. 그리고 방법은 똑같아요. i for문에서 일 번부터 n까지를 이제 차례로 비교하는 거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다만 여기에 똑같은데 아, 요 앞에 비교 대상이 되는 AI 이 부분이 여기는 아까 전에 max 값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인덱스를 사용해야 되겠죠. 인덱스가. 이렇게 인덱스를 사용해서 현재 리스트에 있는 그 인덱스에 있는 값을 얻어와야 되니까 A의 max idx를 이제 쓰게 되면 현재 A 리스트에서 요 max index 가장 큰 값을 가리키고 있는 인덱스를 이용해서 실제 그 값을 얻어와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야 되겠죠. 음, 비교를. 그래서 만약에 이제 더 크면 인덱스 값을 이제 갱신해 이때는 값이 아니고 AI 값을 아까처럼 AI 값이 아니고 안에 들어있는 인덱스만 넘겨주면 되죠. 우리 찾고자 하는 게 요거니까. 예. max idx를 인덱스 i 값으로 갱신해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어, 넘겨줄 것은 인덱스니까 max idx를 이제 예, 인덱스 값을 넘겨주면 되겠죠. 음, 약간의 변형일 뿐이에요. 예, 뭐 <clears throat> 음, 마찬가지로 사, 사용하는 방법도 어, 똑같고 어, 이게 리턴 되는 값은 요 놈이니까 요 놈 인덱스 일이잖아요. 아, 그래서 보면은 실행 결과 인덱스가 일이다. 그 놈을 가지고 어, A 아, 그, 이렇게 V라고 되는데 V라고 해야 맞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아, 거기 위치에 있는 놈이 이제 구십이다. 그 값을 인덱스로 이제 얻어올 수가 있다. 이거죠. 예. <clears throat> 이상에서 이제 어, 우리가 최대값 찾기를 어, 했는데 어, 어, 이런 유형의 에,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음, 자꾸 어, 음, 실제로 잘 훈련이 잘 돼 있으면 모르는데 훈련이 잘 안 돼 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아까 어, 여러 번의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자꾸 어, 이걸 하나씩 하나씩 숫자 여기 인덱스 값들을 집어넣고 아까 예제를 가지고 따라가 보면서 해봐야 돼. 그래서 자꾸 해봐야 <clears throat> 익숙해지도록 만드는 과정은 <clears throat> 시간이 걸려요. 그게 얼른 안 돼. 그, 어, 그래서 자꾸 안 되는 거 자기 음, 자꾸 탓할 필요가 없어. 남 <coughs> 누구나 대부분이 잘 빨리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자꾸 따라가는 연습을 자꾸 하고 시간이 들이고 어, 하게 되면 꼭 우리가 수학 공부가 영어 단어 외우듯이 예, 자꾸 해야 아, 이게 이제 늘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빨리빨리 돼. 예. 자꾸 그 이제 그 시간을 들이는 과정들이 필요한데 이제 그 부분을 좀 힘들어하죠. 예. 어쨌든 보면 이것도 시간 복잡도는 어떻겠어요? 어, 시간 복잡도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뭐 어차피 똑같잖아요. 요거 for문에 들어가 있는 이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요거 계산하고 물론 여기 길이 계산하는 거에서도 뭐 함수 내에서는 또 이제 복잡도가 들었겠지만 뭐 개수를 세는 거니까 뭐 그 그래봐야 그것도 n이겠죠. 어, 여기 실제로 음. 연산 또 그리고 그걸 또 할당하는데 플러스 일 전체를 한번 실제로 계산해 볼까? 플러스 일. 어, 여기 길이 계산하는 것은 n이겠죠. 어, 리스트에 있는 숫자를 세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면 그게 n개 들어있으면 n이잖아요. 예, 세는 거. 그다음에 여기 뭐 예, 어, 여기 하나. 요 for문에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엔 마이너스 일 번 i가 어, 값을 하나씩 이제 할당 받게 되니까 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이 어, 그럼 요거 비교할 때 또 엔 마이너스 일. 어, 뭐 최악의 경우에 요것도 equal로 이제 또 갱신해 주는 것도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어, 리턴 해주는 거 뭐 얘가 다 해서 하게 되면 다 해봐야 결국은 어, 뭐 하나 둘 셋 사엔 아, 사엔 뭐 마이너스 뭐 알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사엔 n자 이상했었는데 예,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big notation을 표기하면 음, big notation으로 표기하면 상수 떼 어, 개, 상수 떼고 앞에 있는 계수도 떼고 어, 여기 요것만 입력값의 크기에 해당하는 요것만 남기면 된다 이 말이야. 예. 요건 n에 비례한다라고 하는, 그래서 앞에 있는 어, 최대값을 찾는 거나 위치를 찾는 거나에 대한 어, 시간 복잡도는 동일하다. 아, 더 뭐 추가적인 어, 어, 복잡성이 개입된 건 없다라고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예. 아, 여기까지 해서 이제 아, 최대값 찾기는 아, 끝내더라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